뉴스에서 3달 뒤 일어날 사건을 보도합니다.
저는 3개월 뒤 폐업하는 가게 앞에 나와 있습니다. 한 달 매출 1억씩 나오는데 재방문하는 손님이 없어 가게가 폐업합니다.
사람들은 내일 벌어질 사건에 대해 후회하듯 인터뷰하는데요.
그 사장님은 마케팅비에 700만원씩 쓰고 있다고 했었어요. 절대 망할 수 없는 구조라고. 근데 그 가게에서 밥 먹고 온 손님이 말하더라고요. 재방문 절대 안 할 것 같다고. 맛이 별로래요. 저는 이 사실을 그 사장님한테 말하지 않을 거예요. 경쟁업체가 잘 되면 배 아프잖아요. 3개월 뒤에 후회하시겠죠. 가게가 폐업할 거란 신호는 이미 충분했었죠. 솔직히 앞에서는 폐업한 걸 위로해주겠지만 집에 가는 길 마음속으로는 기뻐할 것 같아요.
심지어 장사 닥터에서는 이미 데이터로 확인이 됐었습니다.
이미 노출은 늘었었지만 유입이 줄은 상태였습니다. 태블릿에 숫자로 다 나와 있었습니다.
하지만
가게 사장님께 이 사실을 어떻게 설명하실 건가요? 사실 저희 사장님이 폐업하십니다. 제가 일자리를 잃지 않기 위해서는 사장님께 장사 닥터를 알려줘야 될 것 같습니다. 제가 미리 알려줬더라면 폐업하지 않았을 테니까요.
사건이 일어난 후에야 눈치챘을 뿐이었습니다.
마케팅만 의존했던 사장님의 3개월 뒤 폐업 현장이었습니다.